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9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하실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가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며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오늘 새벽의 말씀과 또 오늘 이 수요 저녁 기도의 말씀, 계속적으로 베드로전서 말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고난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들에게 격려하고 또 그들에게 힘을 주는 그 말씀은 너희들의 그 어려움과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의 그 다시 오심, 재림을 기다리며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라라고 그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자들아라고 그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자들. 베드로가 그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 할 수 있었던 말, 그들을 부를 수 있었던 그들을 향한 마음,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들을 불렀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하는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은 그리스도가 베드로를 사랑했던 그 사랑의 마음으로 베드로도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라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또 이 초대교회 가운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들에게는 엄청난 고난과 고통과 시험이 그들 삶 가운데 늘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왜 이렇게 나에게 고난과 고통과 시험들이 쉴 새 없이 밀려드냐라고 고민하고 또 염려하기도 하고 반문하기도 하지만 오늘 베드로는 그런 일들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즉 너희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당연하게 경험하는 그 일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어쩌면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어떤 기득권과 함께하면서 너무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 그 근본적인 이유, 다들 잘 살려고, 복 받으려고, 건강하려고 그런 마음으로 교회에 왔던, 또 그런 마음으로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오로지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그것들을 누리면서 그동안 살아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 결과로 다들 많은 것들을 누리고 또 나름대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영향력 있게 그렇게 살아가기도 하고 부와 권력과 명예를 얻으면서 살아왔지만 이 초대교회의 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어쩌면 그들에게 우리는 너무나 미안한 감정이 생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초대 2000년 전 초대교회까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민족 가운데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 복음을 듣고 목숨으로 다하면서 그 신앙을 지켜왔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과연 이 땅의 복이라고 말하는 잘 살고 잘 먹고 건강하고 누리고 사는 것, 그것 때문에 그들이 목숨을 바치면서 순교했을까? 라는 질문을 한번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는 주님께서 당하셨던 그 십자가의 고난과 또 비난과 침뱉음과 수모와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길을 외면한 채 그저 나만 잘 살고 나만 잘 먹고 편하게 살려고 했던 그런 이기적인 신앙심을 우리가 그동안 가지고 있지 않았나. 오늘 말씀을 보면서 베드로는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에게 시험이 있을 것이다. 너희들을 연단하려고 하는 그런 시험들이 있을 것이다. 그동안 너희들이 편하게 예배드렸고 편하게 신앙생활 했다면 이제는 너희들이 편하지 않는 연단의 길을 갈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베드로가 우리에게 전하는 편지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에 대한 제약들이 앞으로도 있을 것이고 또 지금 또 불편한 가운데 그런 제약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앞으로 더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혐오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세상의 모든 방법과 어떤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의 생활 가운데 많은 제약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우리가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제약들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처럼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당황합니다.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그전에는 없었던 그런 제약들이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당황하지 마십시오. 당황하지 말고 그 일들을 이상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코로나 사태의 이 상황은 조금 더 특별한 상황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염병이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라는 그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고 있음에 있어서 또 우리 교회가 바이러스 전파의 어떤 하나의 과정이 되어서 제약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충분히 양보하고 또 이해하는 그런 큰 마음도 있어야 할 것이고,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앞으로 올 그 많은 어려움이, 신앙적인 제약들이 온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는 당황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일들이 연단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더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라는 사실을 우리 잊지 않기 원합니다. 지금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TV를 틀어놓고 각 교회의 예배들을 대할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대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당에 모였을 때는 서로를 견제하면서 뭔가 외적으로 경직되어 있고 또 체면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어떤 몸가짐을 다질 수 있었는데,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는 그 누구도 의식할 필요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자리가 바로 연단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보시는 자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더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는, 연단되어 더욱더 단련해지는 그런 시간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질병이 되었던 아니면 어떤 제도가 되었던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결코 쉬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우리가 당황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라고 하는 오늘 13절의 말씀처럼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이제 주님이 당하신 그 고난처럼 나도 예수를 믿는 그 믿음 가운데서 그동안은 제약 없이 나의 선택으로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는 그런 신앙이었다면, 이제는 내가 감으로 인해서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것을 감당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사실, 그럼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하지 않은 지가 벌써 4개월, 5개월이 지났습니다. 성찬 예식을 하는 그 예식의 의미는 단순히 먹고 마시는 그런 의식이 아닌 것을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참여하겠다라고 하는 결단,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그 믿음의 고백, 그것이 성찬 예식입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이제 그 성찬 예식의 그 고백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 기회가 우리 가운데 왔다는 사실입니다. 더욱 모이기가 힘들고 더욱 주님 앞에 예배하기가 힘든 그런 세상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그 개인의 신앙을, 믿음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기고 또한 기뻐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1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치욕을 당하는 그런 감정을 정말 싫어합니다. 싫어하는 감정 중에 어쩌면 으뜸이 될 수 있는 그런 감정입니다. 남들이 나를 무시하고, 남들이 나를 비난하고, 남들이 나를 치욕스럽게 하는 그런 일들을 인간이 경험할 때 분노하고 폭력적이어지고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과 그 어떤 감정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야. 우리가 치욕을 당하고 비난을 당하고 또 자존심 상하는 그런 일들이 대부분은 어떤 상황에서 일어나냐면 나의 잘못, 또 더 나아가서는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어떤 도전과 또 그것을 하기 위한 어떤 열심으로 말미암아 나보다 더 강하고 나보다 더 가지고 나보다 더 잘났다고 하는 그들이 나를 향해서 바라보고 내뱉는 그런 말들로 인하여 상처받고 자존심 상하고 치욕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 치욕은 나를 위해 살았기 때문에 오는 치욕이라는 거야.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요, 너희들이 치욕을 당하려면 너 자신의 그 어떤 그 자존심, 자신의 욕망, 자신의 바람들, 그것을 얻기 위해서 치욕을 당하지 말고 치욕을 당할 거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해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너희들이 비난받고 너희들이 때로는 속상하고 치욕당하는 그런 경험을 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을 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고난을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어떠한 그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이 우리 가운데 온다 할지라도 그 고난과 고통과 그 어떤 여러 가지 내가 감당하기 싫은 그런 일들이 오로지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런 일들이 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신을 위해서 받는 그런 치욕이 아닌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살다가 받는 그 고난, 그 고난을 여러분들 사모하십시오. 피하지 마십시오. 복 있는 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이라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한 거, 그것도 복일 수 있지만 주님은 그런 복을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주님의 복은 바로 십자가의 길이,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받는 그 치욕으로 말미암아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시고 있다. 성령께서 너희 가운데 있다. 성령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장하고 계시고 주인 되신다는 그 놀라운 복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 그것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심판에 대해서. 그런데요, 이 심판에 대해서 오늘 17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믿지 아니하는 그들을 향한 어떤 강한 긍휼함을 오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또 구원받지 못할 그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사람 우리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가져야 할지에 대해서 그 주님의 그 구원하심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이 상황들, 주님의 그 심판과 그 구원의 상황들을 바라볼 수 있는 말씀이 17절, 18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심판 가운데 우리가 그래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는 그 고난과 고통과 치욕들을 감당하면서 믿음으로 살아왔던 우리들도 주님의 그때의 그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우리의 연약함을 또한 고백하게 되는데, 지금도 내가 주님을 믿고 있다 하지만, 말씀을 붙잡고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 가운데 나의 연약함이 있는데 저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심판 가운데 어떻게 견딜 수 있겠느냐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구원받았으면 되었지, 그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그것만 우리가 바라보면서 기뻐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가 심판 앞에 섰을 때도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 그들은 얼마나 그 심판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겠느냐. 그리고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않는 자와 죄인들은 어디에 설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주님의 그 구원과 그 주님의 심판 가운데 우리들도 정말 연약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가운데 우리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저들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들 가운데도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불쌍한 존재로, 안타까운 존재로 살아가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참여함으로 우리가 받는 그 고난에 당황하지 아니하고 이상히 여기지 아니하고 때로는 우리의 어떤 신앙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외부에서 그 신앙의 자유에 간섭을 하고 또 침해를 한다고 해서 분노하고 그 이기적인 마음으로 그들을 저주하는 그런 일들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저들을 불쌍히 여기며 또 우리가 침범받는 그 어떤 신앙의 자유에 있어서도 이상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것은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일이다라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 성숙이 있을 때 우리는 믿지 않는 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향해서 긍휼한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자들, 선을 행하는 자들, 그 영혼을 신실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모든 것을 의탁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감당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오늘 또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려운 시대가 왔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분에게는 정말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아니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그러나 그 누구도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알곡과 쭉정이가 나누어지는, 드러나는 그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갈라지고 있는 알곡과 쭉정이 사이에서 어디에 서기를 원하십니까?
비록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고 모이지 못하고 자유롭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개인의 신앙에 있어서 늘 경건함을 잊지 아니하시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신앙을, 그 믿음을 주님께 의지하며 의탁하며 지켜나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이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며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고 또 믿지 않아야 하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